백종원 대표가 이끄는 외식 프랜차이즈 전문기업 더본코리아의 실적이 추락했습니다. 더본코리아에 따르면 이 회사의 연결 기준 2분기 매출은 742억 원으로 전년 대비 34.5% 감소했습니다. 지난해 2분기에는 100억 원의 영업이익을 냈지만 올해 2분기에는 225억 원의 영업손실을 내 적자 전환했습니다. 한편 백종원 대표가 이끄는 더본코리아는 농지법 위반 등 회사를 둘러싼 각종 논란이 이어지면서 매출과 주가에 타격을 입은 바 있습니다. 이에 대해 더본코리아 관계자는 지난 5월부터 각 브랜드 가맹점 매출 활성화를 위해 300억 원의 상생지원금을 투입한 것이 실적 하락에 반영됐다며 소비 침체와 원가 상승, 더본코리아를 둘러싼 여러 분위기를 고려했을 때 300억 원 상생지원금을 미반영한 실질 실적은 선방한 것으로 내부에서 평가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어 프로모션 행사 기간